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삼성전자 말씀드립니다. 삼성전자의 주가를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은 물론 이제 트럼프 당선건이라든가 반도체 업황, 네, 이런 건으로 어떤 주가의 궤적을 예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자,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는 그런 부분보다도 그런 단계의 하락을 이미 지나서 현재는 이제 수급상의 불리함, 뭐 반대매매라든가 네, 이런 건 때문에 밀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은 업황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신경 쓸 것이 아니라 수급적인 모습을 분석을 해서 여기에 따른 우리가 전략을 생각하는 것이 오히려 합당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과거에 삼성전자가 이런 정도의 폭락 사태가 있었죠. 네, 그래서 그때하고 비교해 보면은 어느 정도 우리가 해답을 도출할 수 있을 것 아니냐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중점적으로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번에 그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미국의 글로벌 정책이 완전히 대전환이 됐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에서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 대박주가 있을 겁니다. 네. 자, 그 대박주는 제가 영상 후반부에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막바로 삼성전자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당부를 드리고 싶은 말씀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있는 것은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에 상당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다시 한번 성원 부탁드리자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지금 이제 업황을 가지고 생각할 게 아니에요. 지금은 이미 다 알고 있는 건이고, 그리고 트럼프 마이너스 효과로 밀린다는 거 다 압니다. 환율 때문에 밀린다는 거 아니까. 이 부분은 이미 그 주가에 선반영이 돼 있으니까 이제 수급이 돌아서면 돌아서는 거고 수급이 어려우면 또 밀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볼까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기사 한번 보셨을 거예요. 삼성전자 오너도 주식담보대출을 받았는데 이 담보비율 아래로 떨어져서 굉장히 어렵다. 이런 건에 대한 기사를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금감원 공시 들어가서 보면 이 대량 보유 현황이 예전에 10월 달에 나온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한다면 예를 들어서 담보 계약으로 담보대출을 받은 명세가 쫙 나와 있어요. 그러면 벌써 이 홍라희 씨부터 해가지고 많이 있죠? 네, 많이 있습니다. 아마 이서연 씨도 있고요. 이부진 씨도 있고 있습니다. 이들이 담보로 빌린 그런 주식수를 보면 여기 있는 바와 같이 그렇게 적진 않아요. 적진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도 지금 현재 이제 담보 비율이 자꾸 떨어지게 되면은 반대 매매를 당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의 그 반대 매매가 청산이 돼야지 주가가 또 반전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될 수도 있고요. 물론 이제 추가 담보를 갖다 놓으면은 일단 반대 매매는 이제 피하겠죠. 그렇게 되리라고 보여집니다만은, 여하튼 이런 건을 생각할 때 제가 볼 때는 이것이 해결이 되면서 결국 주가는 반전할 것이다. 그죠? 추가 담보나 아니면 이제 최악의 경우 반대 매매를 당했을 때, 그렇게까지는 되지 않으리라고 보지만, 그랬을 때 이제 주가는 전환점을 맞이할 겁니다. 근데 이것이 지금 뭐 삼성전자의 임원들에 대한 부분만 일단 해당이 되는 게 아니라 일반 투자자들도 삼성전자 주식 담보로 해서 대출을 받아서 주식을 샀거나 또는 뭐 신용 매매로 이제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 반대 매매건이 역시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 건 때문에 더 시세를 크게 내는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지금 수직으로 이렇게 급락하는 최근에 며칠간의 모습을 보면 뭐 물론 이런 때도 이제 내리기는 했지만 이 정도로 기울기가 가파르진 않았어요. 이거는 반대 매매 물량이 나오고 있는 것이다. 네, 이렇게 생각이 되고, 반대 매매 물량이 나온다면은 결국 수급이 숨통이 트이게 되는 겁니다. 오히려 이 반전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될 수가 있어요. 지금 보면 거래가 며칠 사이에 점점 증가해 가죠. 네, 이것은 그러니까 뭐라고 할까요? 손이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바닥에서는 손이 바뀌어야 됩니다. 대량 거래가 이루어져야 돼요. 근데 지금 현재 그런 모습이 엿보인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일단 전환이 지금 현재 올 가능성이 상당히 많지 않겠는가. 당연히 그렇게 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 제가 과거의 그 삼성전자의 모습과 비교를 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를테면 2021년도와 2022년도 흐름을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이때하고 상당히 지금 현재 유사해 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주가가 이제 급락을 했었을 때 그때 당시의 흐름이 지금하고 상당히 유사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는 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은, 예를 들어서 이 삼성전자가 주봉으로 보면은요, 요런 때가 있었죠, 여러분. 2021년도 초반부터 해가지고, 자, 보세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밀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반전이 나타났죠. 그러니까 요 과정에서 삼성전자의 주가는 10만원 선에서 5만원 선으로 반토막이 났어요. 정확히 반토막이 났습니다. 50% 폭락을 했죠. 근데 지금도 보면은 그때하고 상당히 유사해져 가는 모습입니다. 여기 9만원대부터 하락해서 지금 이제 5만원대 아닙니까? 4만 5천원까지 오면은 절반 토막이 나는 시점이에요. 그죠? 지금 요때의 상황이 요때하고 상당히 유사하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뭐 물론 과거와 똑같이 가는 법은 없습니다만은, 자, 그걸 좀 생각을 해보면은 지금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는 9만원대부터 하락해서 4만 5천원의 반토막 시세예요. 그 정도까지면은 어느 정도 반대 매매도 나오고 해서 수급적으로 돌리는 패턴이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대개 한 45,000원에서 5만원 권역에서 전환 국면이 발생할 수 있지 않느냐. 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거래도 마침 늘어나는 거, 그리고 수직으로 급락하는 거, 이런 패턴을 볼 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게 V자로 반전하면 일단 바닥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쌍바닥을 만들든 뭐 쓰리바닥을 만들든 아니면 급격한 호재가 나와서 뭐 V자 반등을 만들든, 그죠? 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물량을 갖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어디서 돈을 끌어온다 하더라도 뭐 45,000원에서 5만원 구간은 무조건 이제 적극적인 물타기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 신규로 진입하는 분 입장에서는 이 권역에서 분할 매수를 분명히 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죠? 이거는 지금 업황이나 아니면 뭐 재료 이런 것들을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은 그것들이 어느 정도 선 반영됐고 수급적으로 주가가 더 밀리면서 반대 매매가 나오는 국면이니까 그걸 감안하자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어떤 적정한 그 타임, 적정한 이 타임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물론 영상을 드리지만 영상은 뭐 매 시간마다 매일 또 드릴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의사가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좀 받고 그러실 분들은 이 번호로 삼성전자라고 문자를 남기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그 정도의 도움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네, 이게 뭐 유료가 아니고요. 100% 무료니까 이 정도의 도움은 드릴 수 있으니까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궁금한 점들이 있으시면 문자로 남기시면 제가 해결할 수 있는 거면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요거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말씀 바로 드릴게요. 네, 이미 예고해 드린 대로 제가 대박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요, 산업재인데 특히 그 미국이 이번에 대선으로다가 그 트럼프가 되면서 판도가 완전히 이제 경제가 이제 바뀌어지는, 산업 정책이 바뀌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산업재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이게 미국 정책이 바뀌면서 그 미국 정책 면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는 그런 종목을 하나 선택을 해봤어요. 자, 주가는 3만 원에서 7만 원 정도 사이고 한 1 내지 3개월 정도 보고요. 목표는 더블이나 3더블 정도 봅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중소형주라기보다는 좀 큰 종목에서 찾아봤어요. 네, 시총 200위 이내의 종목에서 제가 선택을 해봤습니다. 네, 외인 기관이 일단 수급이 뒷받침이 안 되면 안 되죠. 네, 외인 기관이 지금 현재 쌍끌이 매집 중입니다. 네, 그걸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정도 패턴으로 전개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관이 초록색이고요. 그리고 빨간색이 이제 외인입니다. 확실한 외인 기관 쌍끌이가 이때부터 이미 나타나기 시작해서요. 네, 이제 가속도를 붙이기 바로 직전이에요. 이런 것들이 우리가 수급적인 면에서도 확인이 되니까 해볼만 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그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주봉이나 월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대단합니다. 지금 주봉 차트상으로 이런 모습인데, 이전에 이 고점을 막바로 돌파 시도를 하는 지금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미국의 정책 기조가 바뀌면서 수혜를 받을 종목, 그러니까 미국 정책 수혜주예요. 한국 정책 수혜주라도 괜찮은데 미국 정책 수혜주라면은 우리가 이거 좀 밀고 나가야죠. 화끈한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월봉으로도 보면은 이런 모습이죠. 월봉으로도 확인이 되죠. 최근 4년 내에 고점입니다, 이게. 근데 이 고점을 지금 현재 돌파 시도를 하면서 고가 경신을 지금 현재 바로 눈앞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 네, 그러니까 이런 종목이라면은 우리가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최근에 확실하게 돌아서고 있는 그런 패턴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요게 제가 영업이익 성장률을 가지고 이렇게 꺾은 선 그래프로 표시를 해봤습니다만은 최근 몇 년간에 걸쳐서 요때 최저 보였다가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면서 올해 같은 경우 이제 다 지났죠. 올해는 약간 증가를 하다가 내년하고 내후년에 확 위쪽으로 성장률이 높아집니다. 요 영업이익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확인이 됐듯이 성장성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클 것이다. 네, 이런 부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가장 우리가 중점적으로 볼 거는요, 미국 정부의 정책 수혜주다. 네, 이게 핵심이다. 네, 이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것들은 꼭 이번에 잡으셔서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밑에 나와 있죠? 네, 이 번호는 다 아까 말씀드린 거하고 똑같아요. 대박주라고 문자만 주시면 돼요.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까지 또 갖고 있을 때 업데이트까지 확실하게 해드릴 겁니다. 이번에 한번 대박 내보세요. 네, 대박주라고 꼭 문자 주세요. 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